안녕하세요, 김택스입니다. 제가 최근에 정말 큰 규모의 절세 컨설팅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절세 금액만 무려 5억 원이 넘는 성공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컨설팅 한 번으로 납세자분은 상속세 문제도 모두 해결이 됐고 큰 시가의 부동산도 자녀에게 최소의 세금으로 승계를 안전하게 마치게 되었는데요. 부모님과 자녀의 집을 맞바꾸면서 세금을 줄였던 사례입니다. 들어보시면서 우리 집도 해당 사항이 있겠는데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잘 한번 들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부모님 집은 서초구에 있는 시가 25억에서 27억 상당의 아파트였고요. 자녀의 집은 용인시에 소재한 시가 약 10억에서 12억 정도 되는 아파트였습니다. 두 아파트의 시가 차이가 약 15억 원 정도 나기 때문에 이 부동산을 서로 바꾸면서 현금으로 차액 정산을 하지 않으면 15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저가 양도에 따른 3억 원을 공제로 차감하더라도 12억 원에 대한 증여세는 무려 3억 원이 넘게 산출이 됩니다. 취득세는 또 어느 정도 나오게 될까요? 교환거래는 취득세 산출이 다소 좀 복잡한데요. 25억 원의 아파트와 12억 원의 아파트를 맞바꾸면 취득세가 약 1억 7천에서 8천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양도소득세도 당연히 양쪽으로 발생하게 되겠죠. 하지만 해당 컨설팅 진행 결과 이 교환거래에서는 15억 원 시가 차이에 대한 현금을 한 푼도 정산하지 않았는데 증여세가 발생되지 않았고 양도소득세 2,500만 원과 취득세 약 1억 원만으로 교환거래를 성공적으로 잘 마치게 되었는데요. 자녀분은 사실상 취득세만 내고 시가 25억 원짜리 서초구의 아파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증여세를 한 푼도 내지 않고 이 거래가 가능했던 거고 세무서는 이를 승인해줬을까요? 제가 처음에 납세자분을 배웠을 때 자녀분과 부모님이 집을 서로 맞바꿔 살고 있었어요. 생활에는 다소 불편함이 있기도 했지만 사실은 부모님이 가진 집의 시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향후 이제 상속에 대한 과도한 세금 걱정이 사실 메인 이슈였습니다. 부모님께서 조금씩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이 서초동의 집을 증여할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사실 증여세를 그냥 계산해보면 너무 큰 세금, 8, 9억 원의 증여세가 산출되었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방도가 있을까 검토를 하는 과정에서 증여보다는 자녀가 집을 하나 가지고 있으니 이를 대가로 지급하고 현금을 어느 정도 정산 지급해서 교환을 하는 쪽으로 검토를 했는데 해당 케이스는 이 서초동의 집에 절세 힌트가 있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포인트가 있었냐면 최근에 이 서초동 주택의 실거래가가 존재하지 않았던 거예요. 중개사분들을 통해서 해당 단지의 매물과 거래 현황을 조금 면밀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앞으로도 일정 기한 동안은 실거래가 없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낮은 시가인 공시가격으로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부모 자식 간 매매하거나 증여를 할 때 가장 먼저 누구나 떠올리는 것이 도대체 이 부동산을 얼마로 신고해야 돼? 라는 부분입니다. 그쵸?
그래서 최근에 거래된 거냐, 아니면 뭐 KB 시세냐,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매물이냐, 어떤 건지 잘 모른단 말이죠. 근데 이 부분이 법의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감정평가가액, 그리고 유사한 다른 동호수의 매매 사례가액, 그 매매 사례가액이 없다면 재산세 과세 기준인 공시가격이라는 가액이 나옵니다. 감정평가는 뭐 사실 우리가 받아야 발생하는 것이고, 유사한 거래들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법적으로 과연 국세청에서 우리 호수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가액으로 과세를 할 수 있는 건지, 혹시 그게 아니라면 공시가격을 가지고 거래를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검토 결과 해당 사례에서는 유사거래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거라는 어떤 저만의 법적인 확신이 있었는데, 한 가지 문제는 미래에 대한 문제였어요. 이 교환거래를 하고 나서 혹여나 유사 실거래가가 등기일 이후에 쓰여지게 되면 증여세와 양도세 그리고 취득세가 수억 원이 추가적으로 과세될 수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납세자분께는 마음 먹으셨으면 하루라도 빠르게 진행을 권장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의사결정을 하고 계약을 하기까지는 세네 번의 미팅을 추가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왜냐하면 납세자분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본인도 사실 전문 직종에서 종사하시는 분이셨고 주변에 이제 다른 세무 전문가로부터 상담도 많이 받아봤는데 저와 같은 솔루션을 낸 사례가 없었고, 저의 방식이 다른 방식보다 세금이 워낙 적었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이 거래를 하고 나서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것이 아니냐에 대해서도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도 제가 그간에 진행했던 다수의 가족 간 부동산 거래 사례들, 그리고 과세가 들어올 수 없을 거라는 법적인 근거에 의한 충분한 설명, 그리고 또 가장 중요했던 것은 컨설팅 후에 세금이 결국 절감되지 않으면 제가 져야 하는 세무사의 책임 범위 설정 등을 통해서 이 확신의 제안을 드렸고 저만의 방식으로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 결과 제가 예상한 바 그대로 좋은 결과로 이어졌고, 저에게는 정말 좋은 절세 성공 사례가 됨과 동시에 납세자분은 사실 인생에 딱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부동산 교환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어머님이 걱정하던 상속 문제까지 한 큐에 해결이 되면서 수억 원의 절세까지 하셨기 때문에 제게도 정말 고마워하셨습니다. 이 부동산에 대한 상담은 모든 가정이 처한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물건 종류도 다르고 소재지도 다르고 시세도 다르고 임대차도 다르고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다 보니까 그 어떤 것보다도 다각적으로 검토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나한테 맞는 솔루션을 찾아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절세 규모가 커지게 되면 반대로 이제 세무 리스크는 올라가게 되면서 세무조사라는 변수까지 사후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때로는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방법이 마땅히 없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제 많은 케이스들이 쌓여가고 접하면서 세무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절세 방법을 찾아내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그래서 더더욱이 전문가와 논의를 통해서 확신이 섰다면 적극적으로 밀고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절세 성공 사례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